何泣いているの？ごめんなさい。こういう時、どんな顔すればいいのかわからないの。
笑えばいいと思うよ。
조심조심. 건프라보 채널. 네, 안녕하세요. 건프라보입니다. 맥주 광고는 아니고요. 아주 갑작스럽게 깜짝 선물이 왔습니다. 안쪽에는 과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 있었는데 사실 과자보다는 여기 있는 고전 에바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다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요. 보내주신 분은 뽀동커플이라는 채널인데 이 채널은 아주 특색 있는 채널인데요. 바로 여자친구와 같이 건담 리뷰를 하는 채널입니다. 근데 지난주에 레트롤링이라는 행사를 다녀오셨나봐요. 근데 여기 가면 굉장히 구하기 힘든 오래된 고전프라 제품들을 구경할 수도 있고 구매를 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었는데 그 와중에 또 제 채널이 생각이 나서 이렇게 에바 제품들을 구매를 해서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거는 아카키 리츠코 스티커인데 제 기억에는 이게 롯데 과자 중에 웨하스 같은 게 있어요. 그걸 먹으면 안에 들어있는 스티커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선물은 엘엠 사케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또 사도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이게 아마 제가 작년에 한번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대부분 고무로 된 사케를 기억을 하실 텐데 이 고무 사케엘은 가동이 어느 정도 가능한 형태로 출시가 됐었고 이 제품이 보통 한국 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엘엠에이치지 라인으로 출시된 제품인데요. 사실 그보다 더 앞에 출시된 시리즈가 바로 이 엘엠 시리즈입니다. 사실상 가장 처음 출시된 사도프라 모델이기도 하죠. 이거는 구십칠 년에 아카데미에서 수입한 나름 정품 제품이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러너가 세 장이 들어가져 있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아는 프라 모델과는 많이 다릅니다. 거의 레진 수준의 제작 기술이 필요하고 다리도 보시면 통짜로 되어 있어서 수축이나 밀핀 자국 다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절대 박스만 보시고 구매를 하면 안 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얼굴 한 개 버전과 얼굴 두 개 버전 골라서 조립을 할 수 있는 아주 센스가 좋은 키트이긴 한데요. 이 제품은 매물이 있더라도 도색을 할 줄 아시더라도 구매를 하면 안 되는 고난도의 키트이니까 고무 버전의 사키엘과 착각해서 잘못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 말고도 굉장히 재밌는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와, 이거는 저도 이미지로만 몇 번 봤는데 실물을 보기는 처음입니다. 이 제품은 에반게리온 제품을 카피해서 나온 제품이고 생산은 한국에서 한 것 같은데 Made in China가 찍혀있는 걸로 봐서 제품 포장만 한국에서 했나봐요. 가격은 이천 원이라고 적혀져 있고 경기도 구리시에서 만들었나 봅니다.
일단 박스마다 설명이 한 줄씩 적혀 있는데 신지는 에반게리온 주인공 십 년이 넘도록 삼촌 집에 살다가 아버지 부름에 왔다 라고 되어 있고요. 또 포장물이 융착이 되어 있어서 이걸 뜯으면 다 찢어지기 때문에 뒤에 한 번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레이입니다. 레이는 말이 없으나 과거나 출생이 불분명한 소녀이고 신지와는 동급생이다. 이건 설명이 맞네요. 뒷면 이미지에는 영호기와 레이 그리고 겐도의 얼굴이 프린팅 되어져 있습니다. 아스카도 프린팅이 잘 되어져 있는데 특이하게 아스카는 미사라고 적혀져 있어요. 신지의 직속 상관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미사토를 뜻하는 것 같고 미사토와 아스카를 착각해서 거기다 이름까지 바꿔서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품들이 아주 특이하고 재밌어 보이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제 구독자분들, 저 또한 이 제품 처음 보는 제품인데요. 혹시나 가지고 노셨던 분이 계시다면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워보려고 하니까 이 제품들 제대로 세워지는 제품이 몇 개 없습니다. 처음에는 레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수많은 레이를 봤지만 가장 인상적인 레이가 아닌가 싶어요. 일단 얼굴이 좀 무섭게 생겼습니다. 거기다 또 나름 원작 고증을 한다고 이 빨간 색깔 눈이 이렇게 찍혀져 있는데 옆 얼굴은 뭐라 해야 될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제작되어져 있고요. 플러그스트도 이 당시에 이 정도 수준으로 카피하기는 조금 쉽지 않았을 텐데 나름 공들여서 도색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 제품은 신지입니다. 신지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약간 뭐랄까 그 아키라? 아키라 같은 느낌이 살짝 납니다. 기존의 만화와는 다른 조금 당당한 표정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눈이 서로 다른 방향을 보고 있어가지고 집중이 굉장히 안 되긴 하네요. 그리고 옆 얼굴이 조금 뭉개져 가지고 얘도 조금 무서운 느낌이 있네요. 그래도 그 예전에 사십육 센티미터 에바에 들어있던 피겨랑은 약간 수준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손가락은 왠지 모르게 이런 포즈를 하고 있네요. 그 다음은 이제 아스카인데요. 아스카는 아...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 어릴 때 봤던 버스를 타고 들어가는 그 미국 만화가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아무튼 뭔가 서구적인 얼굴이긴 한데 저야 뭐 에바나 사도 위주로 좋아해서 별로 거부감이 없는데 아스카 팬들이 보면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일단 제품의 입이 보이질 않습니다. 코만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는데 사실 저 어릴 때도 완구 품질이 좀 떨어지는 애들은 이 정도 수준이 있긴 했어요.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사실 진품인지 가품인지 이런 개념 자체가 없던 때라서 그냥 이렇게 만들었나 보다 하고 구매를 했던 그런 어릴 때의 시절도 잠깐 생각이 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에바를 한번 보죠. 에바 같은 경우에는 영호기를 먼저 볼 텐데 마침 노란색이 아니라 파란색의 카이 버전이 들어가져 있네요. 또 하나 놀랐던 부분은 손이 이렇게 가동이 되더라고요. 허리도 좀 쉽게 빠지긴 하는데 좌우로 움직이긴 합니다. 그리고 영호기 같은 경우에는 포즈가 이 총을 쏘는 듯한 포즈 같기도 하고 쏘기 전에 장전하는 듯한 이 숙이고 있는 이런 느낌도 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파일럿 피규어만 보다가 이 영호기를 보니까 어, 상당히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얼굴을 확대해 보니까 영호기 특유의 특징들을 어느 정도 표현하려고 애를 쓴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총을 아래로 내리거나 위로 올라가는 이런 느낌도 나쁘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조금 뭉툭하긴 한데 그 당시의 퀄리티를 생각하면 여기 중에서도 그나마 영호기가 가장 나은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초호기입니다. 초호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포즈 자체가 엉거주춤하죠. 그리고 또 옆에 보니까 이 progressive knife가 약간 나와 있긴 해요. 딱 느낌이 봤을 때 이거를 잡고 꺼내는 이런 연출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이거를 막상 하려고 하니까 손이 여기까지 오지를 않습니다. 이걸 막 억지로 구부려서 저쪽까지 손이 닿도록 해야 연출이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또 제가 알던 초호기랑은 굉장히 다른데 그 초호기의 느낌은 온데간데 없고 점만 두 개 박혀져 있어가지고 이건 뭐 약간 웜즈 같은 느낌도 납니다. 뭔가 좀 귀여워 보이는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냥 뭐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이호기입니다. 이호기는 사실 얼굴이 앞에 두 개보다 더 복잡하기도 하죠. 벌써 좀 불안하네요. 포즈는 여기 progressive cutter를 손으로 들고 있고, 그리고 다리 한쪽이 좀 많이 휘어져 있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바닥에 일단 세워지지가 않습니다. 얼굴을 보시면 눈을 위한 표현인 것 같은데 초록색 점이 이렇게 두 개 찍혀져 있는데 반대쪽에는 또 점이 없고 이상하게도 입 위에는 또 흰색 점이 묻어져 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laughs> 눈이 네 개라는 생각 자체가 없었나 싶기도 하고 좀 아쉽긴 하네요. 아마 어린 친구들은 보시면 아, 옛날 사람들은 다 저런 거 가지고 놀았구나 생각을 하겠지만 저도 좋은 거 가지고 놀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뽀동커플님의 깜짝 선물로 구독자분들께 소개하는 영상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저도 정말 몇백 편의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오늘처럼 또 특이하고 녹음을 하면서 이렇게 웃었던 제품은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뽀동커플 꼭 검색해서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